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라이프 미션 온라인 예배를 함께 드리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욥기서 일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우스 땅에 욥이라 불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그에게 아들 일곱과 딸 셋이 태어나니라. 그의 소유물은 양이 칠천 마리요, 낙타가 삼천 마리요, 소가 오백 겨리요, 암나귀가 오백 마리며 종도 많이 있었으니 이 사람은 동방 사람 중에 가장 훌륭한 자라. 그의 아들들이 자기 생일에 각각 자기의 집에서 잔치를 베풀고 그의 누이 세 명도 청하여 함께 먹고 마시더라. 그들이 차례대로 잔치를 끝내면 욥이 그들을 불러다가 성결하게 하되 아침에 일어나서 그들의 명수대로 번제를 드렸으니 이는 욥이 말하기를 혹시 내 아들들이 죄를 범하여 마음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을까 함이라. 욥의 행위가 항상 이러하더라. 욥은 믿음의 사람이었고 그 믿음 때문에 사탄에 의해서 고난을 당한 사람입니다. 이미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욥기서 일 장 칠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사단에게 이르되 네가 어디서 왔느냐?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가로되 땅에 두루 돌아다녀 여기저기 다녀왔나이다. 사탄은 하는 일이 이 땅에 두루 다니면서 시험할 자, 어떻게 하면 믿음의 사람들을 시험해서 그들의 믿음을 떨어뜨리게 할 것인가. 그리고 항상 하나님 앞에서 그의 역할은 이 땅에 두루 다니는, 그리고 믿음의 사람들을 시험을 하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결국 이 사탄이 하나님께 권합니다. 내가 이 욥을 만났는데 이 욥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유가 하나님께서 많은 복을 주셨기 때문이다. 그래서 팔 절, 구 절 말씀에 보면 그렇게 말합니다. 욥이 까닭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겠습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는 나를 경외하는 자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사탄에게 모든 것들을 허락하되 그 몸은 해하지 못하게 하고 허락합니다. 자, 여기에서 사탄의 역할 잘 아시겠죠?
우리가 아는 대로 마태복음 사 장 일 절에도 예수님께서 사십 일 동안 금식하시고 사탄의 시험을 받았습니다. 돌이 떡이 되게 하고 그리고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서 하나님의 아들임을 증명하게 하고 또 나한테 절을 하면 이 땅에 있는 모든 영광과 권세를 다 주겠다라고 하는 그런 시험을 하죠. 감히 예수님께도 이런 제안을 하는 사탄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본문 말씀에 보면 이 사탄이 하나님께 욥에 대한 시험을 제안하는 것도 이렇게 사탄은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이 사탄의 제안을 본다고 하면 여기에 두 가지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믿음의 사람들 중에서는 믿음의 기초가 하나님의 축복을 기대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욥처럼 믿음이 하나님을 기초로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요즘에 예수 믿는 사람들이 전도를 할 때나 또 사람들에게 교회 오기를 권할 때에 그들이 하는 말, 예수 믿으면 복 받습니다. 예수 믿으면 잘 됩니다. 라고 하는 말을 하죠. 기도하는 대로 되기 때문에 분명히 믿음대로 그 기도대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잘 되는 일도 있습니다. 그런데 믿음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믿음을 축복으로 연결해서 기복적인 신앙을 전제로 하는 것은 우리가 경계해야 할 일이기도 하죠. 그래서 욥은 순전하고 정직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신뢰하셨고 사탄에게 시험하도록 허락하셨습니다. 이 믿음은 정말 대단한데 그에게서 우리가 모범을 찾아보고자 합니다. 그 믿음은 첫째, 하나님을 의식하고 사는 믿음이었습니다. 일 장 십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그가 당했던 고난과 그리고 이 모든 재산과 이것을 다 잃어버릴 때에 그는 늘 하나님의 임재를 생각했습니다. 여기 말씀 보면 오 절에 어, 그 자녀들이 차례대로 잔치를 벌리고 난 이후에 욥이 그들을 불러다가 아침에 그 명수대로 번제를 드리게 했습니다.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그 아들들이 하나님 앞에서 마음으로 범죄했을까봐 그들의 행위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렸습니다. 항상 하나님 앞에서, 요즘 말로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거룩했고 순전했고 또 정직했던 사람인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의식하고 살아가야겠다 하는 겁니다. 자녀들이 부지불식간에 죄를 범했을까 생각하면서 그가 제사를 한 것처럼 우리 자녀들에게 믿음을 이야기할 때도 나 자신을 볼 때도 항상 언제든지 하나님 안에서 우리의 삶의 신앙이 중심이 될 수 있도록 해 나가는 것입니다. 일 절의 표현을, 일 절 표현에 보면 그는 하나님을 경외했다는데 이 경외라고 하는 말은 영어로 보면 하나님을 두려워한다. 이 두려워한다는 표현이 벌벌 떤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식하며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경외하는 마음이 바로 우리가 예배하는 마음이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마다 그 나아가는 자세가 하나님 앞에 늘 조심스럽게 나아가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부터 이십 절까지 있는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셨습니다. 근데 그 보혜사 성령은 우리와 함께 계시는 분인데 십칠 절에 보니까 그는 진리의 영이고 세상은 능히 저를 받지 못한다. 그리고 알지도 못한다. 그런데 저희는 너희와 함께 거하실 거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십사 장 이십 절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내 안에 와 계시고 그리고 그분과 함께 살아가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경외함이라고 표현했을 때 그분을 의식하고 살아가는 것이 기본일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의 상태가 하나님 앞에 늘 정직하고 순전한 그런 욥의 모습처럼 살아갈 수 있겠죠. 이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과 함께함이라고 하는 것은 예를 들어서 이런 것입니다. 내가 정말 친한 누구와 함께 여행을 떠나는데 그 여행을 가는 그 내내 그 사람을 의식하지 않고 말도 한마디 섞지 않고 그냥 그 여행을 갔다가 돌아온다면 어떨까요? 보통은 나와 함께하는 그 사람과 이야기도 나누고 그리고 함께 구경하면서 그가 나의 동행자임을 인식하면서 갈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임재입니다. 그가 나와 함께 있음을 인식하는 것. 그래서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가 늘 내 의식 속에 살아있어서 그와 함께 생활하는 그 상태를 우리는 믿음 생활이라고 말하죠.
오늘 욥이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그 삶의 첫 번째가 하나님을 인식하고 사는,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우리 모두가 내 곁에 언제나 스물네 시간 그 칠 일 동안에 항상 하나님을 의식하고 인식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밥을 먹을 때도, 성경을 볼 때도, 내가 일을 할 때도 하나님과 의논하고 하나님과 대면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믿음, 그 믿음이 바로 욥의 믿음이었고 또 우리의 믿음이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다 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욥은 부지불식간에 자식과 재산을 다 잃어버리고 났을 때에도 그는 고백합니다. 오늘 이십일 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욥이 모든 것을 잃고 난 이후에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모태에서 적신으로 나왔은즉 또한 적신으로 돌아갈 것이다. 빈몸으로 왔으니 빈몸으로 갈 것이다. 주신 자도 여호와시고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을지니라. 그의 고백 대단하지 않습니까? 분명히 자식까지도 재산까지도 다 잃어버렸는데 옷을 찢으면서 그리고 머리를 밀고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려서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주셨으니 하나님께서 취하시는 것 찬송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것에 너무 많이 집착하지 않습니까? 사실 알고 보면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죠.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습니다. 내가 누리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하다못해 내 육신마저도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내게 빌려주신 것입니다. 내가 죽는 날 이 껍데기는 이 땅에 묻어두고 나의 영혼은 하나님께 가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내 것이냐 우리는 너무 집착합니다. 여러분들이 혹시 이 땅에서 집착하는 것이 있습니까? 내 가정, 그리고 내 사업, 내 재물, 내 자녀들까지도, 그리고 내 몸까지도 내 것으로 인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내게 지금 모든 것들을 주셨고 잠시 맡겨 놓았다는 사실을 이 욥은 기억하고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욥을 보면서 또 한 가지 느낍니다. 내가 지금 현재 고난을 받고 있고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내게 무언가를 기대하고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네가 당하는 고난이 지금 현재 하나의 영광을 위해서 네가 고난을 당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죠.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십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십일 장 십일 절에서는 아비 된 자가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면 뱀을 줄 것이며 그리고 알을 달라 하면 전갈을 주겠느냐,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아버지십니다. 그리고 이 모든 상황을 알고 계십니다. 혹시라도 지금 병으로 혹은 물질로 어려움을 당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 욥처럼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신뢰하기에 지금 그 믿음을 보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하나님께서 저 사람에게 왜 그런 고난을 주시나 그런 의문을 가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욥처럼 하나님께서 신뢰하기에 그 고난의 과정 속에 여러분들을 넣어두셨을 수도 있습니다. 제가 옛날에 교회에서 일을 할 때에 그게 정말 믿음이 있는 좋은 믿음의 커플들이 있었습니다. 생활은 참 어려웠는데 그들의 믿음은 너무나도 보기 좋았습니다. 그분들이 그렇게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서 왜 하나님은 저 사람들에게 복을 주시지 않지? 왜 저 사람은 계속 어렵지? 근데 지금도 어려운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위로받으십시오. 하나님께서 욥과 같은 믿음으로 여러분이기 때문에 그 고난을 당할 수 있다고 신뢰하시고 그 고난이 찾아왔을 수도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모든 것이 우리의 죄 때문에 고난이 온다는 것은 아닙니다. 나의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고 또 하나님께서 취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모든 것들을 내어드리는 그런 믿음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로는 이유 있는 고난이 있다는 것, 욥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사탄은 가족과 재산과 나중에는 몸까지도 치고 우리를 괴롭혔습니다.
욥이 이 장 삼 절에 보니까 내가 내 종 욥을 유의하여 보았느냐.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실 때에 사탄은 이야기합니다. 까닭 없이 그를 치게 하셨습니다. 그런 분명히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만큼 사탄이 시험했습니다. 그의 악창을 통해서 고통을 받을 때에도, 그가 망가졌을 때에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습니다. 다만 욥은 자기 생일을 저주합니다. 내가 왜 태어났을까? 그만큼 혼란스러웠고 갈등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믿음을 끝까지 지킵니다. 친구들은 그렇게 말하죠. 친구 엘리바스는 사 장 칠 절부터 있는 말씀을 보면 그렇게 말합니다. 죄 없이 망하는 자는 없다. 네가 분명히 어떤 죄를 지었을 것이다. 또 하나님 앞에서 무죄한 사람은 없어. 그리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보통 이런 논리를 전개합니다. 병이 들거나 또 어떤 고난이 오거나 어떤 어려움들이 오면 죄로 인한 것이라고만 생각할 수 있죠. 그러나 꼭 고난이 죄로 인해서만 오는 것은 아닙니다. 지금도 사람들이 오해의 눈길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 하나님 앞에 위로를 꼭 받으실 것입니다. 욥은 정말 사탄의 이 모든 시험을 이겨내었기에 하나님을 영화롭게 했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정말 온전하기에 사탄을 이길 수 있는 그런 믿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드려야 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축복을 전제로 예수를 믿는 사람과 하나님을 경외하기에 예수를 믿는 사람의 삶의 질과 그 능력은 차이가 있습니다. 분명히 저 사람은 저 재물이 없어지면 과연 계속 예수를 믿을까? 하고 의심이 드는 사람들이 간혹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강풍만 한번 불어오면 낙엽이 떨어지듯이 그 믿음이 떨어질 것이다 라고 생각되는 부분도 있죠. 오늘도 이렇게 얄팍한 믿음으로 믿음의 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종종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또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고 그리고 내가 받는 고통이 꼭 죄로 인해서 받는 고통은 아니라는 사실들을 우리가 꼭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신앙을 돈과 축복과 너무 결부해서 믿는 것은 건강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은 하나님을 경외하기에 믿는 것이고, 내가 누리는 여러 가지 좋은 환경들은 따라서 올 수 있고 따라서 오지 않을 수도 있다는 사실을 인식하시기 바랍니다. 욥은 갑절의 복을 다시 받았습니다만 그 고난의 과정은 거쳤습니다. 우리에게도 그러한 믿음의 영향력이 있다면 세상에 사는 동안에 좋은 모델이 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의 모델이 되시기 바랍니다. 이 욥처럼 사탄도 어떻게 할 수 없는 굳건한 믿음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욥처럼 정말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고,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기에 늘 주님의 임재를 느끼며 하나님과 함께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혹시 지금도 병마로 싸우거나 또 물질의 어려움을 겪거나 고난 중에 있는 사람들이 있다면, 혹 죄가 있어 하나님 앞에 회개할 거리가 있다면 회개해야 되겠지만, 그렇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 고난 속에 있다면 위로해 주시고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믿음의 사람들에게 늘 굳건한 믿음이 든든히 세워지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